일단 마이크 굉장히 오랜만에 잡네요. 잠깐만. 제가 사실 뮤지컬이 가수를 하고 나서 지금 거의 20주년이 됐는데 처음 이렇게 나이 먹고 하게 됐습니다. <laughs> 좀 더 어릴 때 했어야 되는데 사실 부담이 안 갈 수가 없는 게 엄기준 형님도 그렇고 여기 계신 모든 배우 형들이 너무 예전부터 해오시던 작품이고 너무 대단한 작품이라고 들었기에 사실 저도 부담이 아마 어느 정도였냐면 처음에 제가 여기 연습을 하러 왔을 때 아, 이게 정말 이곳이 어딘가, 내가 지금 어디 있는 건지 모르겠고 과연 내가 이걸 해낼 수가 있을까. 그래서 아마 다른 형님들은 아마 야, 쟤는 뭐야, 쟤 왜 저렇게 제가 할 수 있겠어라는 아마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셨을 거예요. 그 정도로 부담이 너무 많이 돼서 제가 노래를 많이 해보긴 했지만 대사와 또 이런 감정이 실어서 이런 모든 것들을 다 같이 하는 거에 있어서 해본 적이 없으니까 사실 너무 신기하기만 하고 과연 내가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에 굉장히 굉장히 두려웠어요. 그래서 제가 초반에는 1시나 2시에 모여서 연습을 하고 한 5시나 6시까지 하고 나서 끝나면 집에 가서 제가 새벽 5시까지 혼자 또 하고 그리고 잠 또 몇 시간 못 자고 그걸 한 거의 한 달 동안을 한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정도로 정말 많은 영상도 봤고요. 사실 영상 보지 마라, 안 봐도 된다라고 하시는데 사실 제 입장에서는 어떤 그림이면 어떻게 선배님들이 하시고 하는 걸 알아야 제가 좀 이 작품의 첫 데뷔지만 이렇게 해야 되겠다 저렇게 해야 되겠다는 그런 좀 계산이 있으려면 좀 많이 봐야 될 것 같아서 거의 잠을 한 달 동안 못 자서 정말 탈모가 올 정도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어요. 왜냐면 너무 그래서 부담감이 많이 있었고요. 하지만 또 우리 연출님께서 제 가수 정말 대선배님이시기 때문에 저한테 그런 말씀하시더라고요. 우리 같은 이 가수 쪽에 이 가수들이 와서 여기서 못하는 거나 못 본다 이 말씀하시는데 정말 자다가도 일어나면 연출님 얼굴이 생각이 나고 연출님, 연출님 이런 적도 있어요. 정말. 예. 정말 저를 정말 저한테 해주셨던 말이 너 자꾸 그렇게 두려워하지 말아라. 네 안에 있는 것을 좀 끌어내줘. 끌어내야 내가 거기서 어떤 거는 좋고 어떤 건 안 좋다라고 말을 해줄 수 있다라고 하셔서 언젠가부터는 제가 이제 우리 형님들이 굉장히 많이 도와주시고 특히 우리 최성원 배우 형님이 굉장히 많이 별명이 아빠예요. <laughs> 좀 많이 디테일을 많이 가르쳐 주시고 또 준이 형님도 그렇고 되게 많은 우리 형님들이 또 많이 가르쳐 주셨는데 하면서 좀 용기를 얻어서 거의 마지막 한 달 다 됐을 때는 좀 제 걸 많이 끌어내서 거의 뭐 미친 사람처럼 많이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. 그렇게 되기까지는 굉장히 저한테는 너무 힘들고, 아, 이게 내 길이 맞는 것인가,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 되진 않을까 <laughs> 라는 그런 생각도 했고요. 참 많은 생각을 하게 했던 그런 제 첫 작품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열심히 저는 나름 준비를 했으니까 많이 기대들 해주시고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